유대인의 명절이 있어 예수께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소경, 절룩바리, 혈기 마른 자들이 누워 물에 동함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동하게 하는데 동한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거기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동할 때에 나를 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아멘. 봉독한 말씀을 통해서 이 시간에는 베데스다의 은총이라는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베데스다의 못에 찾아가신 사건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베데스다라고 하는 못은 저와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예루살렘 주변 양문 곁에 있는데 이 못은 병자들에게는 특별한 연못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천사가 내려와서 거기에 물을 동하는데 그 물이 동할 때에 첫 번째 그 못에 들어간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다 낫게 된다고 본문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연못 주위에는 가지각색의 많은 병자들이 모여들었고 그를 수용하기 위해서 행각 다섯을 지어 놓고 있으며 그 행각 안에는 각종 병자, 즉 소경과 절름발이, 혈기 마른 자, 또 그중에 중풍병자 등 많은 병자들이 모여서 대기를 하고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가 특별히 이곳을 찾아가셨더라고 본문은 말씀을 합니다. 찾아가 <clears throat> 병자들을 둘러보는 가운데에 그 중에 수많은 병자들이 있지만은 그 가운데 삼십팔 년 동안이나 병들어서 고생하며 누워있는 어떤 병자를 발견하고 그 병자에게 가까이 가셔서 하는 말이 네가 낫고자 원하느냐라고 이렇게 물으셨던 것입니다. 그때에 병에 걸린 사람들은 똑같은 마음입니다만은 어떤 방법, 어떤 수단을 가리지 않고 자기 병이 나, 낫겠느냐라고 하는 사람에게 예! 라고 대답을 하든지 아니면 그렇습니다! 라고 이렇게 힘차게 하든지 이렇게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때에 이 병자가 하는 말이 예수님, 내가 낫고자 하나이다 라고 말씀을 물을 때에 그대로 대답하기를 나에게는 물에 넣어줄 사람이 없어 지금까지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 병자는 삼십팔 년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이 고침을 받고 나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자신은 아직도 그곳에 꼼짝 못하고 누워 있어야만 했습니다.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다른 사람들이 병에 나아서 연못을 떠날 때마다 그는 얼마나 부러워했겠느냐 이런 말입니다. 나는 언제나 저 사람들처럼 병이 나아서 집으로 돌아갈까? 나는 언제나 병이 나아서 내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까? 이러한 말이 마음이 대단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는 기약 없는 나날을 보내는 중에 삼십팔 년간이나 이곳에서 머물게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 가운데에 예수님이 그곳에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환자에게 하는 말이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고 함으로써 그는 새로운 삶을 얻게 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잘 보십시오. 여기에 많은 환자들이 절비하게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소경, 메마른 목, 손마른 자 등등 이와 같이 중풍병자로 소개되어 있지만 그 외에도 많은 환자들이 그곳에는 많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환자들을 다 고쳐주신 것이 아니라 삼십팔 년 된 병자만 고쳐주셨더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그 많은 병자들 중에 예수님은 이 삼십팔 년 된 병자 한 사람만 고쳐주셨다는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능력이 부족해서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만 고쳐주셨을까? 그것이 아니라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왜 예수님은 그러면 그, 왜 그 사람만 병을 고침 받을 수 있었을까? 그리고 베데스다의 이와 같이 은총은 어떤 사람에게만 임하게 될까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해서 베데스다의 은총이라는 말씀으로 잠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라고 했습니다. 베데스다의 은총을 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많은 환자 가운데서도 특히 가장 오래된 병자에게 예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 이런 말이에요. 예수님의 은총을 받을 수가 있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얼마나 오래된 병인, 병자인가에 대해서는 오늘 보면 육 절 말씀에 보면 그리고 오 절 말씀에 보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있더라고 한 것을 봐서 삼십팔 년째 병으로 앓아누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병자의 병이 무슨 병에 걸렸는지는 상세하게 알 수 없지만은 삼십팔 년이라는 기나긴 세월 동안에 고통을 당하며 살아온 것은 확실한 내용입니다. 얼마나 괴롭고 한이 맺힌 삶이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삼십팔 년이, 삼십팔 년이 말이 삼십팔 년이지 반평생을 괴로움 속에서 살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가 몇 살 때 이렇게 되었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은 어릴 때 나자마자 이렇게 됐다면 삼십팔 년째 이렇게 된 것이고, 그가 만약 이십 세 청춘기에, 청년기에 이렇게 됐다고 하면 오십팔 세나 됩니다. 그러면 이 나이는 환갑이 되는 나이예요. 환갑이 되는 나이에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황혼기에 접어드는 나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가 살면 얼마나 살고 그가 또한 건강을 회복한들 황혼기에 무엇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삼십팔 년의 세월 동안 무엇인들 아니 해본 일이 있겠습니까? 이 방법 저 방법 다 가리지 않고 감당했을 것이다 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모든 방법은 헛되고 헛된 것밖에 없더라는 사실입니다. 삼십팔 년 세월 동안에 무엇인들 뭐 방법을 안 쓴 방법이 있겠습니까? 다 해봤죠. 뭐 좋다는 건 다 해보고 다른 사람이 아 이렇게 하면 좋다더라 이런 말 들으면 그냥 그대로 실행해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세상에는 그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방법이나 어떤 힘도 전혀 없었다 이런 말. 그는 베데스다 연못까지는 왔지만은 그에게는 또한 지혜가 주어지지 아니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는 스스로 일어날 수 없는 형편입니다. 그에게 희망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야말로 한마디로 말하면 절망밖에 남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러한 병자에게 예수님의 은총이 임했다 이란 말입니다. 이는 자기의 힘으로 무엇이나 할 수 있다고 자신감에 넘친 사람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세상의 힘으로 방법으로도 도저히 안 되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진 자만이 가능하다. 그런 자만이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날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자기를 포기한 사람에게 주님의 구원의 손길은 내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베데스다의 연못가에는 많은 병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자신들의 힘으로 언젠가는 물이 동할 때 내가 그 물에 먼저 뛰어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미련을 가지고 그 기회가 오기를 믿고 있었고, 그러한 기대감이 가득 찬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은총이 임하지를 아니합니다. 베데스다의 은총은 가장 오래되고 불쌍한 자에게, 환자에게 먼저 임했다, 이런 말이에요. 그에게는 그를 도와줄 친척이나 친구도 없었습니다. 누가 조금만 도와주었어도 그는 벌써 나아서 집으로 돌아갔을 수 있었을 것인데 도와주는 이웃이 없기 때문에 삼십팔 년 동안이나 누-, 누워서 이렇게 지내게 됐다, 이런 말이에요. 예수님은 이것을 아셨기 때문에 많은 병자들보다도 먼저 특별히 그를 고쳐주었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는 어떤 자에게 임하게 됩니까? 불쌍한 자에게 먼저 임하게 되어진다, 이런 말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가장 오래된 병자에게 예수님의 은총이 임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도와줄 때 그 사람이 가능하냐? 내가 도와줄 때 저 사람이 무엇인지 할 수 있느냐? 이 가능성을 보고 도와주지만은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생각과는 정반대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가장 불쌍하고 가장 버림받은 사람에게 먼저 찾아가시게 되어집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는 수많은 병자들이 있었지만은 예수님의 관심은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한 사람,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관심이 있었다, 이란 말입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모든 병자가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은 불쌍한 병자가 누구인가를 찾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자가 누구인가 하는 것을 보셨습니다. 이러한 병자에게 은총이 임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바로 이러한 은총을 입을 수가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그 외에는 어느 것도 소망을 두지 아니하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바로 구원의 손길이 임하게 되어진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역시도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어렵지만은 내 힘으로 너의, 내 주변 사람들로 지인들로 통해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받을 수 없습니다. 나는 할 수 없고 오직 주님만이 하실 수 있다. 이러한 강력한 믿음을 가진 자에게 오늘, 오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는 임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모두 구원의, 주님의 구원의 손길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베데스다의 은총은 꿈을 가진 자에게 임하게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 병자에게는 낫고자 하는 바로 절망, 그리고 열망, 그리고 낫고자 하는 소원이 그에게 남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려움을 임하고 힘든 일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에 자기를 포기할 수 있으되 절대로 희망은 포기하지 않아야 된다. 이것을 교훈받을 수 있습니다. 다시 말을 하면 자기라고 하는 능력, 자기라고 하는 가능성을 포기할지라도 희망마저 포기해서는 아니 된다. 이런 말입니다. 이 병자는 삼십팔 년 동안이나 기다려 보았고 삼십팔 년 동안이나 수없이도 좌절이 많았을 것입니다. 이제 그는 그 자리를 포기할 때도 되었고 체념하며 그 자리를 뜨고 떠날 때도 되었고 무엇을 기대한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이러한 터인데도 그는 그곳을 떠나지 않고 있었다. 이겁니다. 그 자리가 얼마나 지긋지긋한 자리겠습니까? 그는 수십 년 동안이나 그 자리에 누워 있었습니다. 한이 맺힌 소위, 한이 맺힌 소원, 죽어가는데도 여기서 나는 딴 데가 죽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죽겠다고 하는 그 의지, 차라리 내가 죽을 바에는 저 물에 빠져서 죽는 것이 낫겠다고 하는 그러한 결심, 그래서 떠날 수 없다고 하는 그런 결심, 주님은 바로 이것을 보신 것입니다. 바로 몸은 병들어 누워있지만 그 속에 희망에 꿈틀거리고 있음을 주님은 보셨다. 이런 것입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할 때 그의 질문은 우리가 물어보나 마나한 질문이 아닙니까? 병자여 네가 낫고자 원하냐? 하는데 나 낫기 싫어요. 나 이대로 죽을랍니다. 이런 사람은 아마 백 명 중에 한 명도 있을까 말까 하는 상황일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해요. 네가 낫고자 원하느냐? 물었을 때 이 질문은 그 환자에게 물어보나 마나한 질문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왜 예수님께서 이 질문을 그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했을까요? 두 가지 의미입니다. 그것은 위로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물으셨다. 이란 말. 쉽게 말하면 그런 몸으로 네가 그동안 얼마나 낫고자 애를 많이 썼느냐, 참으로 고생이 많았다. 이제는 네가 고생 안 해도 된다. 내가 있다. 이런 위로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 위로 말씀은 지금도 낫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가를 주님은 확인하기 위해서 네가 낫고자 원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주님의 능력이 크고 주님의 능력이 대단하지만은 본인이 안 믿으면 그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자기가 낫고자 원해도 주님의 아무리 능력이 많으신 주님이 찾아오셔서 자기가 낫고자 원할 때 그게 믿음으로 나아지는 것이지, 주님의 능력이, 이 능력이 많으신 주님이 옆에 와 계셔도 그것을 안 받아들이고 안 믿어지면 절대로 나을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거부하고 믿지 않은데 그 주님의 크신 능력이 나타날 수가 있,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에게는 아직도 낫고자 하는 희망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누군가가 조금만 도와준다고 한다면 가능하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자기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은 누구의 도움만 있으면 가능하다고 하는 희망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기에 삼십팔 년의 세월이 지나갔지만은 아직도 그 자리를 버티고 누워 있었다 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말하는 칠전팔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여덟 번째는 일어난다는 말이에요. 이 병자는 삼십팔 년 동안 여러 번 기회를 놓쳤습니다. 자기가 연못에 물이 동할 때 먼저 들어가고 싶었지만은 멀쩡한 사람들이 눈이 아니면 음, 한쪽 눈이 아프다든지 아니면 오른손이 나쁘다든지 아니면 메마른 사람이 있다든지 이러면 자기들이 먼저 발로 뛰어들어가니까 그 사람들이 일 등 차지하고 자기는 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먼저 낫게 되어지고 자기는 할 수도 없고, 기회가 자신에게 주어지지만은 그 기회가 자기에게는 다가오지 않았던 세월이 삼십팔 년입니다. 그런데도 절망하지 않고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옛날 말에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성이면 감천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렇게 한이 맺힌 소원을 하느님들 어찌 무심하겠느냐 이런 말이에요. 혹자는 말하기를 절망은 사망에 이르는 질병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절망해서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절망하면 죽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희망은 죽음까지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것을 보았다 이란 말씀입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예수님은 꿈과 바로 비전이 그 사람에게 있느냐 이것을 보고 계십니다. 다 함께 교회를 드나들고 있지만은 그 사람의 가슴 속에, 그 성도의 가슴 속에 꿈이 뭐냐, 그 가슴 속에 비전이 뭐냐, 이것을 주님은 보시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절망 가운데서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는 삶의 투지와 바로 꿈, 비전을 주님은 갖고 있느냐 이것을 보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런 자를 찾으십니다. 이런 사람이 있는가를 주님은 다 잘 아십니다. 목숨이 붙어있는 한 우리는 꿈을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내 가슴 속에 있는 비전을 포기해서는 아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이고 그 나이에 이제 더 이상 뭘 하겠느냐고 그러느냐 이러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얼마든지 하실 수가 있다. 이런 말. 차라리 죽음을 택할 망정 우리의 꿈과 희망을 던져버릴 수는 없어야 합니다. 꿈이 있는 사람에게는 분명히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는 애굽의 국무총리가 된 요셉이가 바로 당대의 주인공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자기의 가슴 속에 꿈을 잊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꿈을 간직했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가 만약 꿈이 없었다면 죽어도 몇백 번 더 죽었어도 마땅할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외모를 보시고 찾으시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가슴 속에 내 마음 속에 있는 꿈을 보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삼십팔 년 된 이 병자, 그는 예수님을 통해서 고침을 받은 후에 곳곳에 다니면서 하나님의 큰 일을 간증을 하고 그리고 큰 일을 하는 위대한 사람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그의 불쌍한 처지만 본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희망을 보았고 훗날에 그를 통하여 이루어낼 하나님의 위대한 영광을 보고 계셨던 것입니다. 꿈이 있는 곳에 기적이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베데스다 연못을 찾아오신 예수님은 절망 가운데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몸부림치는 바로 그 사람을 오늘날에도 찾고 계신다, 이런 말이에요. 베데스다의 은총이, 이러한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육 절에서 보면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했습니다.
아멘.
베데스다의 은총은 예수님의 눈에 발견된 자에게 임합니다. 이 육 절이 바로 그 말씀. 그의 누운 것을 예수님이 봤다 했습니다. 그 환자는 예수님의 눈에 발견된 자이다, 이런 말. 여러 환자들이 절비하게 있었지만 모두가 예수님의 눈에 쏙 들어온 것이 아니라 삼십팔 년 된 이 병자만이 예수님 눈에 쏙 들어왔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 병자가 예수님을 발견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를 발견했다, 이런 말입니다.
그 환자가 바로 예수님을 발견했다고 한다면 그는 아마 은혜를 받고 도망을 갔을지 모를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를 발견했다. 그 자리에 믿음이 있은 것도 아닙니다. 그가 또 예수님을 이미 믿고 예수님을 알고 능력의 주님인 줄 알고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은혜를 입게 되었다. 이런 말. 이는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뭐 예수님을 알았습니까? 전혀 몰랐잖아요. 그런데 어머니, 아버지를 통해서 모태신앙을 가지게 되고 또 그렇지 않으면 본인이 모태신앙은 아닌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총 속에서 일방적으로 선택하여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된 것과 같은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환자를 고쳐주신 것도 중요하지만 나가서 이 환자를 통해서 자기를 계시하고자 하신 것입니다. 이 병자를 통해서 예수님 자신은 자비의 왕이시고 예수님 자신은 참 소망이 되시고 예수님 자신은 구원의 주가 되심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베데스다라는 말은 자비의 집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베데스다는 정작 자비가 베푸는 장소가 아니라 그곳에는 냉정하고 살벌한 이러한 상황입니다. 왜? 물만 통하면 아, 저 사람 먼저 어려우니까 저 사람부터 먼저 들어가도록 우리 양보합시다. 이게 없어요. 없고 무조건 물만 통하면 먼저 뛰어들어가 나으려고 하는 정말로 냉정하고 살벌한 곳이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모든 사건들은 예수님 자신을 나타내기 위한 필요한 사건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셨다고 해서 모든 죽은 자를 다 살리는 것은 아니라 이런 말이에요. 나사로가 살아난 것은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는 생명을 살리는 권세가 있다 하는 것을 알게 하시고 자신이 부활의 모습을 나사로를 통해서 먼저 보여주시는 대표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죽은 사람을 살리는 그 자체가 바로 목적이 아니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이 두 마리로 많은 군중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런데 떡이 모자랄 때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아무 곳이나 가서 이와 같은 기사와 이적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생명의 떡임을 나타내기 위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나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나귀들 가운데 예수님을 태우고 간 그 나귀가 복이 되는 것이지 세상에 있는 나귀 모든 것이 다 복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 많은 가정들이 있지만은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그 가정이 복되지 수많은 가정들이 다 복된 것은 아니라 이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시 말을 하면 예수님께 버림받는 모델이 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 쓰임받는 모델이 있다. 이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주님께 선택받은 이 삼십팔 년 된 병자만이 복되다. 이러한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눈에 예수님이 하루아침에 번쩍하고 나타났습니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주님의 눈에 여러분이 띄었다 이 말이죠. 주님의 눈에 많은 사람들보다도 여러분이 눈에 쏙 들어왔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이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으며 특별한 은총을 받지 않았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이 선택된 백성임을 우리는 확신합니까? 이 은혜를 아는 자만이 하나님의 무조건적 은혜를 입은 자임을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를 택해서 예수님께서 나와 여러분을 선택해 주신 것처럼, 그러면 왜 선택해 주셨을까? 하나님 왜 우리를 예수님이 선택해 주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자신의 일을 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 모두가 주님의 눈에 쏙 들어서 주의 일을 더 많이 하게 하기 위해서, 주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선택해 주셨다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본문에서 베데스다의 은총이란 말씀으로 잠시 생각했습니다. 첫째는 가장 오래된 병자에게 이 은총이 임했다 이 말이에요. 가족이나 친구가 그에게 도와줄 소망이 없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외에 그 무엇에게도 소망이 없음을 자각하는 자에게 이러한 은혜가 넘치게 된다 이 말이죠. 두 번째는 꿈을 간직하는 자에게, 비전을 가슴에 간직하는 자에게 나타납니다. 꿈이 없고 비전이 없으면 자기 희망조차도 잊어버립니다. 그러므로 가슴에 꿈이 있고 비전이 있고 이런 사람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을 잊어버리지 않아야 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의 눈에 발견된 자만이 바로 이러한 은혜가 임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주님이 버린 자가 아니고 주님이 우리를 선택한, 선택한 특별한 백성입니다. 그러면 왜 선택했을까? 필요해서 선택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주님의 필요에 따라 이와 같이 쓰임받는 종들이 되어서 우리 모두 베데스다의 은총을 입는 이러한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